오늘 계약서만 썼으니까 가계약금으로 천만 원만 먼저 입금을 한다라고 한 거예요. 매도인 측에서 계약을 파기했어요. 그렇다면 이 매도인은 어떻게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고 한, 보냐면 이천만 원을 돌려주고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일억 일천만 원의 배액인 이억 이천만 원을 돌려줘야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해결사쪼변입니다. 오늘 주제는 가계약금에 관한 겁니다. 가계약금이라는 것은 이 용어가 사실 법전에 있진 않아요. 그래서 법률 용어는 아닌데 일반적으로 너무 많이 통용되는 용어이고, 이걸 돌려받을 수 있는지 혹은 배액배상해야 하는지 몰취할 수 있는지 이런 거 많이 물어보셔서 이 부분에 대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계약금이 원래는 가계약금이라고 해서 이름이 좀 가벼워 보이잖아요. 그냥 계약 안 하면 돌려받을 수 있는 돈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쉽고, 아니다, 가계약금이라도 계약금 아니냐, 계약금에 방점을 두신다면 계약 파기한 쪽에서 포기하거나 배액배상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가계약금 보통 언제 쓰이죠? 우리가 집을 볼, 봤을 때 전세든 매매든 처음부터 이 집이 마음에 들었다고 해서 정식 계약서를 그날 바로 쓰는 경우는 잘 없죠. 이 물건이 마음에 들었고 임대차든 아니면 매매든 여기 거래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보통은 중개사 사무실에서 양쪽으로 문자를 보내죠. 매수인, 매도인, 임대인, 임차인에게 문자를 보내서 정식 계약서는 언제 따로 만나서 쓰되 이러이러한 조건으로 이 계약을 체결하기로 약정했으니 계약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가계약금으로 입금한다라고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때 발생하는 게 이 가계약금 개념인데요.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약이 과연 성립되었는가입니다. 어떠한 특정한 형식을 갖추지 않아도 계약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두로 이야기만 나눠도 계약이 성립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계약서를 쓰는 이유는 그 계약이 명확하게 성립되었다는 것을 형식적으로 남기기 위한 행위이지, 계약서가 없다고 해서 계약이 성립되지 않았다는 건 아닙니다. 과연 그러면 문자로 주고받은 경우 혹은 통화로 약정한 경우에 계약이 성립되었는가를 확인하는 방법은 뭘까요? 문자로 그냥 예를 들어서 땡땡 아파트 뭐 몇 동, 몇 호, 금액 얼마, 뭐 요 정도만 주고받았어요. 그렇다면 이건 계약을 성립이 됐을까요? 우리 대법원 판례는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물론 계약서를 쓰면 계약이 성립이 된 겁니다. 계약서를 썼으니까요. 그런데 계약서를 안 쓴 상황에서 과연 계약이라는 것이 성립되었는가를 살펴보는 기준은 계약의 중요한 부분에 대한 의사의 합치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중요한 부분이 뭐냐? 매매든 전세든 어떤 목적물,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다. 그리고 금액, 매매 금액은 얼마다. 계약금은 얼마고, 중도금은 얼마고, 잔금은 얼마다. 그리고 이러한 금액을 언제 언제 지급하기로 한다. 각자의 날짜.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계좌번호 어디 어디로 입금하기로 한다 정도까지 모두 다 정해졌다면 계약이 성립됐다라고 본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 판례의 표현입니다. 근데 이거는 좀 이론적이에요. 현실은 어떠냐? 문자만 주고받았을 때 계약이 성립됐다라고 해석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아졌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대법원 판례를 하나 소개를 드릴 건데 이 경우는 문자만 주고받은 건 아니에요. 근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경우는 계약서까지 썼습니다. 그런데 아파트가 십일억짜리였어요. 그러면 보통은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잡으니까 계약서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계약금은 일억 천만 원이에요. 근데 오늘 계약서만 썼으니까 가계약금으로 천만 원만 먼저 입금을 한다라고 한 거예요. 가계약금. 그래서 실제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천만 원만 딱 입금한 상태였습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됐냐? 매도인 측에서 계약을 파기했어요. 더 비싸졌겠죠, 이 아파트가. 이 경우는 물론 계약서가 있는 경우였지만 만약에 문자만으로 계약이 성립됐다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지면 이 문자만 주고받고 이 상황에서 파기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그러면 천만 원만 주고받았다면 받은 사람 있잖아요. 매도인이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민법 오백육십오 조에 따르면 해약금 규정에 따라서 받은 돈이 아니에요. 계약금의 배액배상이에요. 그러면 이 계약금은요, 약정한 계약금이에요. 이 가계약금이 아니고요. 이 약정한 이 계약금이라고요. 그렇다면 이 매도인은 어떻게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고 한, 보냐면 이천만 원을 돌려주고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일억 일천만 원의 배액인 이억 이천만 원을 돌려줘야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이 경우는 계약이 성립된 경우를 전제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전세 오억짜리인데 그냥 일단은 이 집 할게요 해서 오백만 원만 넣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계약금이 오천만 원일 거 아닙니까? 보통은 뭐 십 퍼센트라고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통상적으로. 그렇다면은 임대인이 이 전세 계약을 파기하기 위해서는 오천만 원의 배액을 배상해야 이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케이스가 너무 많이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 판례들을 제가 계속 팔로우업을 해보면 계약의 내용에 대해서 문자만 주고받은 경우는 사실은 계약이 성립됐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게 많은 판례들의 태도입니다. 근데 두 번째 이제 그러면 이제 새로운 문제가 생겨요. 계약은 성립하지 않았어. 그러면은 뭐 계약금의 배액 배상 이런 문제는 생기지 않지만, 그러면 이 가계약금의 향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문자에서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을 주고받았다고 칩시다. 만약에 이 가계약 단계에서 우리가 계약을 파기하게 되면 받은 돈의 배액을 배상하고 또는 낸 돈을 포기하고 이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명확하게 돼, 들어가 있다면 그거는 해약금이 되는 거예요. 이 경우에 해약금 약정이 확실하게 있는 경우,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처럼 임차인은 이 오백만 원을 포기하고 혹은 매수인은 이 오백만 원을 포기하고 계약을, 가계약을 파기하실 수 있는 거고요. 뭐 매도인이나 임대인 입장에서는 천만 원을 배상하고 그럼 배액 배상이 되죠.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결론이 나요. 근데 두 번째는 아니다. 그냥 보관금에 불과하다 라고 해석하는 판례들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이 해약금의 약정이 불명확한 경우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계약금의 일부로 오백만 원을 입금한다 정도로 표시가 돼 있다면은 사실은 그러한 해약금의 약정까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이 이십이 년도 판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원상회복이에요. 그러면 그냥 매수인이나 임차인 쪽에서 단순 변심으로 파기를 하더라도 이 돈 돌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받은 쪽에서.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내용을 많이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중개사님들이 요즘은 해약금의 약정을 많이 집어넣으십니다. 지금 받은 돈을 포기하고 이 받은 금액을 배액배상하고 파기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는데, 문제는 그럼 그게 무조건 그럼 해약금이기 때문에 판결로 가면 배액배상이나 몰취가 될 것인가, 그렇게 딱 일률적으로 떨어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가계약 단계에서는 어때요? 매매라고 생각을 해보면 매매가 여기 중개사를 중심으로 매도인이 있고 매수인이 있죠. 근데 계약서를 쓰는 날 되면 이제 이 사람의 이름도 알고 전화번호도 알고 주소도 알고 인적사항을 다 알게 되지만 이 정도 타진하는 단계에서는 중개사분들이 양쪽에 연락처를 알려주지 않아요. 그러면 이 문자는 그럼 어떻게 주고받는 거예요? 중개사가 매도인에게 보내고 중개사가 매수인에게 보내죠. 근데 통상적으로 어때요? 이 중개사가 한 명인 경우도 있지만 두 명 이상인 경우도 있어요. 매도인 측 중개사, 매수인 측 중개사가 있기 때문에 각자가 보내는 문자 내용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고요. 단순히 이 문자를 받았다고 해서 과연 이 해약금 약정에 백 퍼센트 동의를 했는가도 사실은 입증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개별 사안마다 녹음한 내용이라든지 주고받은 문자의 디테일한 표현이라든지 그렇게 주고받게 된 사정, 자세한 내용에 따라서 해약금 약정이 아니다, 그냥 보관금이다, 그대로 돌려줘라라는 판결이 나올 확률도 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률적으로 판단할 수는 없어요. 물론 해약금 약정을 해두는 게 안전하긴 하고 소송까지 안 간다면은 그냥 배액배상하거나 몰취하면서 마무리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 억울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생각했던 물건의 컨디션이 아니었다든지 단순 변심이 아니라 다른 사정이 껴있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올려드릴 영상 중에 특약 같은 부분들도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런 특약 부분을 내가 요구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든지, 내 단순 변심이나 혹은 뭐 대출 사정이라든지 전세 보증보험 가입 여부라든지 여러 가지 사정이 끼게 되면 과연 그냥 단순 변심으로 볼 것인가의 문제와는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무조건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도 해약금 약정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쨌든 돌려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안 돌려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돌려받을 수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아. 근데 안 돌려줘. 그러면 일단은 이 전체적인 내용을 사실은 잘 모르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받았던 돈 내가 당연히 몰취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못 돌려주겠다 라고 하면 사실은 뭐 우리가 가서 돈을 뺏어올 수는 없으니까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데, 금액이 약간 뭐 몇백만 원 단위다 그러면 소송을 바로 제기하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내용증명부터 보내보세요. 이 내용 증명을 단순히 돌려주세요 라고 보낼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런 내용을 뭐 요즘 기사나 판례 같은 거 검색만 하셔도 많이 나오니까 그 내용을 조금 붙여서 이거는 보관금에 해당되기 때문에 내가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다 라는 걸 기재를 해서 내용 증명을 한번 보내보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돌려주지 않으면 나는 소액 심판 청구라도 할 거다. 근데 그 단계에서 사실은 해결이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왜냐면 돈을 받은 쪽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모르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데 그 내용 증명을 받아보고 변호사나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보면 아, 이 말이 틀리진 않았다. 소송을 가면 질 수도 있고 소송 비용의 일부도 물어줘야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설명을 듣게 되면 돌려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용증명을 보낸 상태에서 조금 합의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죠. 금액이 뭐 몇천만 원 이상 돼서 소송까지 가서 끝까지 다투는 경우도 있지만 금액이 적은 경우에는 뭐 반반 정도 어느 정도 양보를 <laughs> 하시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시고요. 아, 처음에는 뭐 이 중개사나 통해서 돌려달라 좋게 말씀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내용증명 보내시고, 그 다음에 안 되면은 뭐 민사소송 해야죠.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이 집에다가 가압류까지 걸 수 있죠. 뭐 서로 불편한 일이 되겠지만 어쨌든 뭐 꼭 돌려받아야 되는데 못 돌려받았다면 소송까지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계약금 돌려받을 수 있나요? 돌려줘야 하나요? 배액배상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부분 정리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 많이 올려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담 받으시고 싶으시면 법무법인 로윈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